안녕하십니까, 삼천포 박프로입니다. 오늘 11월 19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예, 오늘 14물에 물세기는 한 5, 60% 정도 되고요. 오늘 11분 문어 출조 나갑니다. 주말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다 강제 휴무했습니다. 자, 지금 기온이 2도입니다. 2도. 오늘 해가 좀, 동해는 해가 좀 늦게 떠서 6시 반에 출항합니다. 오늘은 한 1시나 2시부터 바람이 조금 불 겁니다. 그래서 오전에 승부수를 좀 봐야 되고요. 오후에는 열심히 섬들 다 찔러가지고 큰 사이즈 이상 죽기를 할 생각입니다. 자, 첫수, 두수 축하합니다. 히트! 오, 씨알 축하합니다, 형님. 히트 축하합니다. 사장님 한번 보여주고. <laughs> 아, 역시. 아, 근데 씨알이 왜 작아? 제가 떼줄게요, 사장님. 그래, 하면 힘들지. 그래, 하면 힘들지. 히트! 들어뽕. 와, 따야, 진짜 돌문어네. <laughs> 축하합니다, 사장님. 한번 보여주고 해. 축하합니다. 오, 씨알 좋다. 오, 나이스 샷. 축하합니다. 히트! 아이고야, 축하합니다. 많이 본다요. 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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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. 우와! <laughs> 오! 대가리, 대가리. 저 앞에서 히트, 상인. 키로 재줄게, 나중에. 아이가, 아, 한 가마피 못 먹여요, 작아진다. 새끼야. 키로 5, 키로 50. 예, 키로 50 정도. 어샤. 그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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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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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. 자, 쭉 더 있어. 들어보이자. 나이스 샷. 한 다리더, 한 다리더, 한 다리더. 나이스 샷. 축하합니다. 대가리를 딱 잡으면 떨어집니다. 아, 이거 사이즈 괜찮겠는데요? 자. 오, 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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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. 으쌰, 나이스 샷. 히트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. 빨리 걷어보이소, 빨리. 어이샤, 사장님 한번 보십시다. 축하합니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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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입을 달라붙습니다. 오, 나이스 샷! 우와! 아, 축하합니다. 좋다. 아, 축하합니다. 사장님, 드디어 뜯어. 제발. 제발.
새끼는 너무 작은가, 이거? 고맙습니다, 형님. 아, 나 형님 살려줍니다. 살려줍니다, 형님이. 아, 와! 와! 빨리 올려서 그 줄이다. 그렇지! 어, 나이스 샷. 사장님. 하이파이브. <laughs> 아, 나이스 샷. 축하합니다. 아,
내 잡은 거 사장님 잡았거든. 내가
나이스 샷. 축하합니다. 오, 빨리 빨리 올려, 올려, 올려. 그러면 뭘 보고 있어? 어? 물 보고 있어. 사이즈 좋구만. 자, 나이스 샷. 9마리. 자, 사이즈 좋다. 아, 드디어 성공. 아, 나 진짜 매야. 형님, 봅시다. 아, 또 고맙습니다, 형님. 히트? 확실해? 잠깐, 들어, 들어. 한 방에 들어야 된다. 들어, 들어. 오케이. 오케이. 축하합니다. 박수 쳐줘야 된다. <laughs> 올리. 히트. 히트. 자, 오늘 장원입니다.
이 사진 찍을 줄 아는 분들은 사진만 갖다 대고
예. 오늘 두 자리는 못 찍고 바람이 불어서 9마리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형님 장원하셨네요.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7마리, 6마리. 아이고, 오늘 뭐 많이 못 잡아서 멀리까지 왔는데. 예. 오늘, 예?
촬영 중이세요?
예, 영상 촬영입니다.
사장님 덕분에 재밌게 했어요.
<laughs> 뭘 재밌겠나. 더 많이 잡아야 되는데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오늘 4마리. 아유, 다음에는 더 많이 잡게 해드릴게요. 오늘 뭐 어땠습니까, 낚시? 재밌었습니까? <laughs> 알겠습니다. 잘 안 나옵니다, 아마. 사장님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사장님 7마리? 6마리. 아유. 자, 아이고, 오늘 많이 못 잡아서 죄송하고요. 오늘 좀 재밌게 했습니까? <laughs> 알겠습니다. 멀리서 오셨는데 고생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옆으로. 아이고, 우리 키로 사장님. 많이 못 잡아서 짭니까? <laughs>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다음에는. 아이고. 예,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.
아이고, 오늘 많이 못 잡았는데. 재밌으면 다행이었는데. 오늘 제일 못 잡으신 분들이 한 마리. 원래 제가 잘 못 잡으면 구박을 많이 하는데 오늘 뭐 전체 조황이 안 좋아서. 그래도 사이즈는 괜찮은데, 그지? 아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조심히 올라가시고요. 오늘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생각보다 마리수는 안 나왔습니다. 자, 마리수가 많이 떨어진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